짠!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나는 어떤 투자자인가 해가지고 막 뭐 쓰는 거 안 했었어요? 안 했어요. 아, 여기 그러면은 오늘 바로 담그면 위험해요.
하지 말래.
오늘 맛있는 거 나온대요.
오늘 밥 못 먹어.
왜?
버스킹.
보러 갈까?
보러 와. 밥 먹고 와.
얘 유튜브에 나올래?
유튜브? 어. 얘, 김예은 유튜브. 몇 번을 인사하는 거예요? 저 지금 굉장히 떨려요. 떨려 미치겠어요. <laughs> 이거 계약하고 처음 하는 거거든요? 지금 목도 안 들리고 제가 굉장히 떨리는데 미쳤 뭐라고
안녕 그대야, 요즘 어떻게 지내? 가로수길 걷다가 생각이 나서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 속에 우리 둘만 없어서. 있잖아, 좀 늦은 거 아는데 해야 하는 말이 꼭 생겼어. 아직 거기 서 있다면 잠깐만 내 얘기 들어줄래?
이거 어떻게 뭐야?
야.
나도 출연시켜줘.
하이. 그러니까 내 영상 한번 봐줘.
오늘도 브이로그를 찍어볼 건데요. 오늘 TMI 김예은 오늘 버스킹 하다가 삑사리 존나 났죠? 이 새끼 울 뻔했죠 거의?
아니 좋은 거 쓰신다.
자, 여기서 얼굴 가려야 된다. 손들어.
니.
아니 진짜
말을 해야지.
네, 오늘은
지금은 4교시 과학 시간인데요.
과학 시간이에요. 과학 시간인데 영화를 보고 있어요.
이 영화는 뭐죠?
인터스텔라예요.
발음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야, 내 빤스 공개해도 돼?
빤스 색깔 까.
깝니까?
깝니까?
내가 카메라맨 해줄게.
나 공부하는 거 찍었지.
공부는 다 족가시고요.
공부해. 부여서다 먹으면서. 부여서다 한다? 맞아.
저 뿌요수다 중간고사 때 못 찍어? 진짜 얼짱 같고. 네.
얼짱이 아닌데 어떻게 얼짱
공부하는 척 하지 마.
어두워서 얼굴 안 보이. 아, 김예은 여기 봐봐. 지금 너 찍고 있어. 비용신 우리 찍고 있는데.
아, 오늘 내 룩. 짜잔. 나 공부한다. 인사.
여러분 좋아요 100개 넘으면 제 빤스 공개합니다.
여러분 다들 좋아요 눌러주세요. 카메라 욕심 있으신가 봐요.
자,
안녕하세요. 제 브이로그 나오실래요? 브이로그. 유나형 놀자. 아빤 가자. 아빤. 찍지 마세요. 네, 한번 준규TV한테 가보겠습니다.
난 진짜 카메라 작가가 돼도 충분한 것 같아.
야, 이준규.
이준규는 진짜 이준규 얼공.
아니 뭐해?
털리 hello. 이거 유튜브에 나갈 거야.
제가 브이로그를 찍는 김에 저희 학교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는 약간 구조가 디귿자예요. 이렇게
디귿자로 좀 신기한 구조고요. 그리고 여기에 농구장이 이렇게 가운데 있고, 그다음에 이쪽으로 돌면은 운동장이 있습니다.
그림자샷? 예쁜데? 여기 사실 2층은 연결되는데 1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학교고요. 여기는 급식실입니다. 급식실 안에는 그냥 대충 한번 훑고 넘어갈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거울이 있습니다.
한 가. 잘 가.
이야. 하나이. 전 지루입니다.
오늘의 패션.
오늘의 패션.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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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네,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번 해줘.
좋다. Hi hi hi.
구독 좋아요 한번 해.
난 집 간다. 구독 좋아요.
너 집 어디야?
저기
우리도 데리고 가.
우리 같이 빠져나갈까?
나와.
그래, 같이 가자.
야, 우리 나가도 돼? 잘 가.
1시쯤 되면은 바이.
바이.
저희 학교 쪽 비석 한번 보여주시죠. 사랑과 성실로 꿈을 펼치자.
아, 이거요?
이 샘물동산 3월 31일에 지어졌고요.
하나. 제가 아까 공연한 곳입니다.
샘물 공연장. 이렇게 햇빛 맞으면서 산책할 수 있는 산책로도 있어요.
맞아요. 산책로가 진짜 넓고 많아요.
맞아요. 학년이 같은 층에 있어요.
맞아요.
아, 모든 학년이다. 그러니까 같은 학년이 같은 층에 있어요.
모든 같은 학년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제 옷 귀엽지 않나요?
귀여워요. 뭐 칠까?
너 아무거나 해. 다 잘하잖아.
그러면 제가 나 이거
해줘요.
어떻게 나를 고쳐주세요. Make me love, make me love. 환하게 웃어줄래요? 너의 미소에 나의 하루가 밝아질 거예요. Make me love, make me love. 날 사랑해줘요.
온 세상이 아주 소중해질 거라고요.
아주 소중해질 거라고요. 네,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승주야, 담요 좀 쓸게. 고마워.
이승주 빨리 학교 오라고.
그니까 저희 반에 승주, 저 예은이 이렇게 셋이 친해요.
맞아요.
엘리베이터 입성.
엘리베이터.
저희는 2층인데 그냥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한번 했어요.
엘리베이터는 그냥 엘리베이터입니다. 뭐 다를 게 없어요. 자, 그럼 이제 수업 들어가 볼게요.
안녕.
학교가 끝났습니다. 종례를 기다리는 중. 나와도 돼요? 나와도 돼요. 아, 정말요? 네. 잘 보내. 말짝꿍. 집에 갑니다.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헐, 얘들아 우유 왜 또 안 가져갔어? 우유 마실래?
어, 그래.
<laughs> 그래.
언니 버스 타고 가?
아마도?
같이 가자.
그래?
짜잔! 정지호가 아이스크림 사줬어요. 여기서 예은이의 브이로그 끝! 안녕!